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오늘은 제 수강생분께서 또 명도를 완료하셔서 집 한번 같이 보러 왔고요. 이 집은 방금 세입자가 이사 간 거예요, 선생님?
네.
방금?
네.
그래서 집 이사 가셨다고 짐 뺀 거 확인하러 왔는데 거의 청소를 다 해놓고 가셨네요.
네.
너무 감사한 분이네.
<laughs> 너무 감사해요. 예.
네. 어, 집 한번 같이 보고 선생님 집 낙찰 받는 과정, 그리고 선생님에 관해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거실이고, 거실 겸 주방이네요. 이렇게 여기 싱크대도 상태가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선생님, 여기 위치가 어떻게 돼요?
여기요?
네.
어, 부천시 원종동 쪽이거든요. 예.
원종동에 있는, 여기는 밖의 모습을 보니까 반지하 빌라네요.
예. 네, 네.
그리고 전용 면적이 얼마나 돼요? 한 이게 열네 평 정도 되나요?
열, 열세 평 정도?
열세 평?
예.
음, 그래서 방, 방이 세 개, 세 개구나.
네.
거실 겸 주방으로 돼 있고, 여기 기존 채무자분이 계셨던 데죠?
네. 네, 네, 네.
채무자분이 한 거주를 얼마나 하셨대요?
채무자가요?
음.
여기서 오래 사셨더라고요.
아, 오래 계셨는데도 집 상태가 되게 좋아요.
예. 예. 예.
이런 몰딩 상태도 되게 좋고요.
예.
뭐 새로 하셨나? 되게 깨끗하네요.
한번 손을 보긴 봤었나 봐요. 예.
음, 네.
그리고 남자분이 굉장히 깔끔하신 것 같아요.
음, 여기 뭐 가족이 거주하셨나 봐요?
예. 남자 아빠랑 딸하고 두 분이.
음, 이렇게 두 분이 거주하셨던 집이었고, 뭐 거주는 뭐 한 오, 육 년 정도 뭐 오래 계셨다고 하니까 그 부녀가 거주하고 계셨는데 집 상태는 진짜 좋아요.
네네. 예. 네네. 예. 네.
그리고 이분이 집을 이렇게 좀 꾸미는 거를 잘 해주셨던 것 같네요, 선생님.
네. 예.
음. 그래서 이 방부터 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이게 원래 여기를 그러니까 미닫이 뭐 임시 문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가림막으로.
원래 문이 있는 거를 이제 미다, 미닫이용으로 이렇게 바, 예, 예. 바꿔놓은, 바꿔놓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여기는 이렇게 거실로 쓰셨나 보네요.
예.
거실로 써야겠어요, 그쵸?
네.
거실로 이렇게 터서, 그러니까 여기는 집 내놓을 때 쓰리룸이라고 하긴 좀 약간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 점 오 룸으로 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 점 오 룸.
네.
예.
어쨌든 방 세 개가 두 개보다는 나으니까, 뭐 여기 문으로 막아서 쓰면은 방도 되고 거실도 되는 거니까, 네, 이 점 오 룸으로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방도 되고, 네, 거실로 쓸, 쓸 수, 쓸 수 있는 거니까. 예. 예. 네, 네.
집, 요 방도 엄청 깨끗해요. 요 등도 다 좋은 등이 다 달려 있어서 기분이 참 좋네요, 선생님.
네. 예.
저기에 의문의 누수 자국이 하나 있어서 저것만 채무자분한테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면 되겠어요, 선생님.
네. 네, 네. 예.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음.
상태가 좋아요, 선생님.
예, 일단은 이게 반지하 냄새가 안 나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냄새도 안 나고 습한 기운도 없고, 보일러가 완전 새거든데.
예. 네, 네, 없고. 네, 보일러는 삼월 달에 교체하셨더라고요.
이 보일러, 예.
네.
음, 그래서 그 보일러 비용까지 사실 선생님이 좀, 네.
네, 들었죠? <laughs>
그래서 그 과정은 제가 이따 좀 여쭤볼게요.
네, 네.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는 뭐 도배장판 이외에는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이 싱크대만 화면에서 보이는 거는 깨끗해서 그냥 둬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자세히 보니까 이쪽에 좀 물이 먹어가지고 좀 뜬 부분이 있어서 이걸 뭐 시트지로 혹시 작업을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수리를 하지 않고 임대료를 조금 낮춰서 내놓는 건가, 아니면 아예 어차피 여기 수리할 게 많이 없으니까 싱크대를 새로 인조대리석 넣고 하는 거를 바꿔보던가, 그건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되겠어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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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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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음, 저희 타일들도 좀 떨어져 있는데 쟤도 좀 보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원래 여기 미닫이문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도 새로 샤시를 넣, 넣으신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채무자분이 은근히 이 집에 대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썼다는 게 곳곳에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네. 음.
아, 이, 이, 이 벽이 가벽인 거 보니까 위에 샤시를 새로 넣은 거 아니면 여기 신발장이 뒤에 있어서 그런 건가?
음.
네.
신발장 있는 자리인데요? 여기가?
음, 그러네요.
예.
네.
음.
그리고 여기는 뭐 이렇게 좀 작업을 하셨었나 봐요, 몰딩을. 그래서 여기만 몰딩을 뭐 선생님 남편분이랑 아니면 자제분이랑 한번, 네, 여기만 몰딩만 한번 칠하면 되겠어요.
음. 예. 칠하면 되고. 예.
굳이 뭐 사람 써서 할 정도는 아닐 것 같아서.
음. 예, 예.
그쵸? 그리고 여기도 도배 장판 하면 될 것 같고, 여기를 제가 좀 젖어 있어서 한번 봤는데, 여기는 이 벽, 이 방 건너편에 있는 데가 외벽이 아니고 건너편 집이 앞집이니까 혹시라도 저쪽에 누수가 있는지 또 한번 물어보면 좋겠고, 우선적으로는 여기 거주하셨던 채무자한테 한번 물어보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옆집이요. 예. 예. 채무자한테. 예. 네.
이게 마른 자국이 아니고 지금도 약간 젖어 있어서 혹시라도 또 도배를 하고 나서 또 이렇게 될 수도 있, 또 젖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물어보면 좋겠어요, 선생님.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여기 베란다 부분은
베란다. 음.
이런 뭐 얼룩들이 조금 있긴 한데 이런 거는 그 치명적인 건 아니니까
예. 예, 예, 예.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
이 베란다도 칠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베란다도?
베란다는.
아니, 베란다 칠하면 당연히 조, 좋은데 제 눈에는 그렇게 막 치명적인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
예. 예. 아, 아, 그러면 또 다, 한 번 만지면 다 만져야 되니까.
어, 그렇, 그렇죠.
아, 네네네.
이, 이거 하면은 좀 일이 커질 것 같아서, 그러면 선생님 가족들이 사실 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 그럼 사람 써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런 얼룩만 한번 닦아보면, 아니면 차라리 그냥 마지막에 입주 청소로 맡겨요.
예, 일이 커지니까. 예. 아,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예, 다 꺼내고. 네, 알겠습니다.
어, 그게 저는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게 곰팡이 얼룩이 아니고 때가 아니고 좀 때가 탄 거니까.
네. 음, 네, 예. 네네네.
그렇죠?
네.
근데 제 생각에는 그 칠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그래요.
네네. 그럼 맞아요. 일이 커질 것 같아요.
일이 커져요.
한 번 만지면, 네.
이거 엄청 커져요. 그리고 이런 천장들도 다, 요 벽을 하면 천장들도 해야 되는데, 이 천장이 또 페인트는 또 빡세거든요.
음, 맞아요. 어, 할 수, 예.
이거 고개 이게 올려보고 이렇게 칠해야 되니까 고개도 엄청 아프고 이게 막 떨어져요.
음, 예, 예, 예.
그럼 온몸에, 온몸에 페인트 다 묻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맡긴다면 이거는 그 선생님이 뭐 또 저희 수강생분 좀 시간 많으신 분이 있다고 <laughs> 그분한테 한번 또 맡겨볼 생각도 있으시다고 하니까 좋아요.
음, 예. <laughs> 한번 맡겨볼까요? <laughs> 예, 예. 네,
저, 제 개인적으로는 저 집만 좀 치우고 저건 갖다 버리면 될 것 같고, 그냥 청소 한번 하면 그게 저는 더 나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예,
일이 커지니까. 이 집이 여기가 너무 베란다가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아, 계약 안 하겠다라고 할 집은 아닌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음, 네. 너무 좋아서, 예.
네, 그러니까 여기만 한번 물어봐봐요, 선생님.
네,
그리고 요, 여기가 제일 큰 방인데 여기는 깨끗해요. 여기도 몰딩도 좋고
음, 음,
도배 장판만 기본적으로 하면 되겠어요.
네, 네, 네,
샤시도 다 좋아요. 네. 좋은 샤시가 들어가 있어서. 음. 그리고 화장실.
네.
이 화장실은 이 문이 좀 깨져 있어가지고, 그렇죠?
네. 이게 문이 요게, 아, 걸려요. <laughs>
아, 이, 이것만 아니었으면 그래도 마음이 편했을 텐데, 이거 이것만 뭐 시트지를 붙이던가 아니면 이것 때문에 또 문짝을 교체하기가 또 애매하니까, 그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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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시트지 붙이고 뭐 페인트를 칠한다면 또 이 문짝을 칠해야 되고 이 몰딩까지 또 다 칠해야 되니까, 또 이 몰딩, 요 문을 흰색으로 칠하면 또 옆, 이 문만 너무 새하얘 할 거거든요.
다 칠해야 돼요. 예, 네, 음, 예.
그럼 이, 요 옆에 문도 칠해야 되고 일이 또 커지는 거죠.
그러면 얘도 칠해야 돼. 네. 일이 커져요.
그러니까 우선은 뭐 시트지로 해보던가 아니면 그냥 둬요.
음. 예.
그냥 두고 세입자가 이 문 부서져서 계약 안 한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선생님이 집을 내놓은 상태에서 수리를 다 해놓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 이게 한도 끝도 없으니까 우선 이거는 이 문 부서진 거는 그렇게 치명적인 게 아니니까 세입자가 아, 나 계약하겠다, 근데 문만 좀 교체해달라, 아니 수리 좀 해달라 이러면 그때 하는 거는 계약하는 사람이 있을 때 내가 집 수리를 만약에 문짝을 수리해 주는 거는 마음 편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예.
저는 계약한다고 하면 새 문짝으로 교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네, 네, 예, 예.
근데 그 전에 할 때는 조금 마음 불편하니까 이거는 그냥 우선 두는 걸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음. 네, 예. 음. 네. 네. 네, 저도 그래요.
네, 괜히 시트지 애매하게 붙였다가 더 이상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 화장실도 너무 깨끗해요, 선생님.
네.
아, 이렇게 청, 이분이 원래 좀 깔끔하게 쓰셨으니까 이렇게 청소한 것 같이 돼 있겠죠.
아이고, 네. 네.
여기는 건들 게 없습니다.
예, 예.
저기 아까 물 틀어보니까 물 틀어보니까 또 괜찮네.
조금, 조금 야, 아, 이거는
물이 조금 새는 부분이 있어서 거, 어, 그러네.
내려가는, 내려가는 거지, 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내려가는 거예요.
어, 그럼 얘도 그냥 둬요.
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변기통도 네, 깨끗하네요.
깨끗해. 음.
네. 좋습니다, 선생님. 이게 뭐 할 게 없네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집수리라는 게 욕심을 내면 한도 끝도 없고 안 하면 그냥 내놔도 돼요.
예. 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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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배하고, 어, 장판만 싹 해도 지금 깨끗할 것 같아.
그러니까 또 그때 보는 게 또 이 느낌이 분명히 다를 거거든요.
예. 네.
네. 그러면 집은 잘 받고 이제 선생님 낙찰 과정 그리고 명도하면서 과정에 대해서 여기 또 마음고생을 좀 하셨잖아요. 마음고생은 아닌가요?
아, 아, 별로, 별로 안 했어요.
아, 그 정도는 아닌가요?
<laughs>
<laughs> 좋아요. 그럼 그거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